이 식물을 키워본 분들 계실 겁니다. 이게 뒤에 이렇게 여러 가지 키우죠. 참 쉽지가 않습니다. 물도 줘야 되고요. 햇빛도 잘 이렇게 들게 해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습니다. 이 농업에서는 이 아이티 기술로 더 편하게 식물을 키우고 유통하는 일명 이제 스마트팜이 대세입니다. 집에서도 이제 가능합니다. 가정용 스마트팜 소식 임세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정말 웰스팜 채소가 우주에서도 자랄 수 있을까요?
전원만 들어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네, 생각됩니다.
우주가 연상되는 이 공간에서 식물이 잘 자랍니다. 이 기기를 통해서라면 어느 곳에서든 채소를 간편하게 키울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집에서도 쉽게 식물을 기를 수 있는 식물재배기 웰스팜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아이티 기술이 농업에 본격적으로 도입되며 트렌드가 된 스마트팜. 이 스마트팜으로 더욱 지능화된 농업 생산과 유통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에 따라 많은 기업들이 가정에서도 식물과 채소를 기를 수 있는 가정용 식물재배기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그중 웰스는 자사의 가정용 스마트팜, 웰스팜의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를 열고 고객과의 접점 확대에 나섰습니다.
웰스팜은 수경재배 형태의 국내 최초 가정용 스마트팜 기기고요. 가정용 스마트팜이 고객 그 인식이 저변이 확대는 되고는 있지만은 직접적으로 눈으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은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런 점을 저희가 착안해서 고객 접점, 특히 엠지세대에게 저희 웰스팜을 좀 인지도를 확대하고자 이번 팝업 스토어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
웰스팜은 지난해 십일월까지 누적 판매량 사만 육천 대를 돌파하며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한국표준협회 주관 이공이일 소비자 웰빙 환경 만족지수에서 식물재배기 부문 일 위를 수상하며 가정용 스마트팜의 선두주자 입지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.
다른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씨앗에서부터 발아 그리고 채소를 기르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. 하지만 웰스팜은 스마트팜 팩토리에서 어린 모종 상태의 채소를 가정으로 서비스하고 즉시 즉시 그 신선 채소가 빨리 자랄 수 있어서.
디바이스를 개량화하는 것을 넘어 고기능성 채소를 다양화하고 고객 니즈를 확대해 나가겠다는 웰스. 앞으로 스마트팜을 통해 얼마나 더 똑똑하게 채소를 가꿀 수 있을지 기대감이 모아집니다. 팍스경제TV 임세림입니다.